어제 깜짝 놀랄 보도가 나왔습니다. JTBC 보도였습니다. 오늘은 JTBC 보도라고 말씀을 드리고 이야기하겠습니다. 단독 보도라고 나왔는데요. 정말 깜짝 놀랄 보도였습니다. 대한민국의 국민들이 다 이번 순직 해병 사건 수사 외압 뒤에는 윤석열 대통령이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대통령실이 개입되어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전화한 것으로 시작되고 있다라고 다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더 놀랄 만한 일들이 나왔습니다. 윤석열 대통령과 임성근 사단장 사이에 도대체 누가 있었을까? 누가 있었길래 윤석열 대통령은 그렇게 범죄를 저지른 임성근 사단장을 보호하려고 했을까? 누가 있었길래 윤석열 대통령의 지시를 받고 이종섭 대한민국의 국방부 장관이 마치 전쟁이라도 난 듯 그렇게 일사불란하게 허겁지겁 움직였을까? 모든 국민이 의심했는데 놀랄만한 보도가 나왔습니다. 그것을 오늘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기 계신 박균택 의원이 입법청문회에서 질문했습니다. 임성근 사단장에게 질문했습니다. 혹시 이 뭐뭐씨라고 하는 민간인을 알고 있느냐라고 물었습니다. 김태효도 알고 있느냐 물었고 이 모모씨, 이 사람은 김건희 여사 주가 조작에 연루되어서 2년 징역형에 3년 집행유예를 받고 3년 6개월의 벌금형에 처해진 이종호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블랙 인베스트먼트 대표입니다. 김건희 여사와 김건희 여사의 가족의 계좌를 관리하고 주가 조작에 연루되어서 징역형과 집행유예를 받은 사람입니다. 이 이종호라고 하는 사람이 권오수에게 이야기하면 권오수가 김건희에게 이야기하고 그 사이에 돈이 오고 가고 주가 조작이 이루어진 사람입니다. 아하, 그러면 이 사람과 김건희 여사는 무슨 관계일까? 여러분 짐작할 수 있겠죠. 얼마나 가까운지는 현재 검찰이 다시 국민들에게 낱낱이 밝혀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꼬리가 길면 잡힙니다. 그리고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립니까? 설마 설마 했는데 이 이종호라고 하는 사람을 압니까? 라고 물었더니 모릅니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임성근은 전혀 모릅니다. 라고 몇 번에 걸쳐서 답변을 했습니다. 그런데 어제 보도로 모르는 사이가 아니라는 게 드러났습니다. 이 주가 조작 김건희 여사와 주가 조작에 연루되었던 그 사람은 해병대 출신이었습니다. 해병대 선배였고요.
카톡방이 드러났습니다. 이 카톡방은 누군가 제보를 했겠죠. 누군가 제보를 했는데 이 카톡방에는 단 5명이 있습니다. 멋잼 해병이라고 하는 대한민국의 그 훌륭한 해병들을 정말 욕보이는 멋잼 해병, 이 카톡방을 누가 있었느냐? 전 경호처, 청와대 경호처 관계자 A씨, 그리고 블랙 인베스트먼트 대표 이종호, 김건희 여사 가족의 계좌, 김건희 여사의 계좌를 관리해준 사람이라고 재판 과정에서 드러났습니다. 그래서 2년 징역형에 3년 집행유예를 받고 벌금 약 4억을 받은 사람입니다. 이 사람들이 있는 방에 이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5월 또는 6월 포항 1사단에서 초대한답니다. 포항 1사단에서 초대한답니다. 디테일의 문제를 찾아냈죠. 우리 포항 1사단으로 갑시다가 아니라 포항 1사단에서 초대한답니다. 포항 1사단 사단장은 누굽니까? 임성근입니다. 포항 1사단에서 초대한답니다. 포항 1사단에서 초대한답니다. 그리고 그곳에 가서 1시에 사단을 방문해서 사단장을 방문한답니다. 1시에 사단장을 방문하는데 이 사단장이 누굽니까? 임성근입니다. 이 임성근과 골프 또는 방문 뒤에 파티 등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실행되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이 카톡방이 드러난 거죠. 단 5명의 카톡방이 어떻게 드러났을까요? 누군가 여기에서 제보를 한 거 아니겠습니까? 어디에서 제보했는지 모르겠으나 이게 드러났습니다. 그러면 대통령실에 이종섭 국방부 장관으로 028080이라고 하는 번호로 전화가 옵니다. 그 번호는 용산 대통령실 5층에 있던 번호입니다. 그래서 그 번호로 전화를 해봤더니 안보실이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전화를 해보니 그 번호는 없어진 번호라고 합니다. 왜 증거인멸을 하는 거죠? 증거인멸은 구속의 사유 아닙니까? 대통령실 그 번호 관계자들은 증거인멸을 했습니다. 바로 구속영장 쳐야 한다. 그래서 공수처에서는 구속영장 치십시오. 그래서 저희가 구속영장 그리고 압수수색 등 하고 있느냐라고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조치를 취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저희가 다시 한번 요구합니다. 증거인멸 028080으로 오는 전화 지금 없어졌다고 하니, 그리고 그것은 5층에 위치했다고 하는데요. 당시 김건희 여사는 몇 층에 있었는지도 왜 의문이 가는 걸까요? 저는. 그리고 제가 한 말씀 더 드리겠습니다. 임성근이라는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순직해병, 최수근 상병 등 우리 해병대에서는 그런 요청을 받았습니다. 수해 복구를 해달라고. 그래서 삽, 곡괭이, 그리고 질척질척거릴까봐 장화 가지고 간 겁니다. 그래서 거기서 도로 복구하고 가옥 복구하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지시가 내려옵니다. 실종자를 수색하라고. 이것은 누구의 지시입니까? 맞습니다. 임성근의 지시입니다. 그리고 왜 제대로 수색을 못하냐며 질책이 내려옵니다. 누구의 질책입니까? 임성근의 질책입니다. 그리고 바둑판식으로 수색을 하라고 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물었습니다. 당신이 바둑판식으로 수색하라고 하지 않았느냐라고 했더니 임성근 의원님, 바둑판은 물속에 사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도로 복구하고 도로에서 수색하는데 바둑판식으로 수색합니까? 물속에서, 숲을 속에서 바둑판식으로 하라고 했기에 이 사람이 범죄 혐의가 있어서 박정훈 대령이 경찰로 이첩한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오늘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리려고 했고 증거를 인멸하려고 했으나 만천하에 드러난 이 카톡방이 이제 과거 청와대 최순실이 있었는지 저희가 출입 기록을 물었고 끝내 최순실은 그곳에 있었습니다.